11화에서 길채 구원무와 혼인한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실망과 속상함을 안겼습니다. 이에 대한 저의 감정도 비슷했지만 길채가 갑자기 사라진 후 12화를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길채가 사라진 것으로 주변이 혼란에 빠지자 연준과 은혜는 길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증을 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남편인 구원무는 2년 동안 쌓아둔 의심이 분노로 폭발하면서 이 사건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겪고 있었습니다. 구원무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길채 혼인 전에 인형과 다시 도망간 것은 아닌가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12화에서 가장 놀라운 순간은 구원문이 길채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 대한 철저한 뒷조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길채 야반도주 당일 은혜가 그녀를 만나러 온 사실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양은이 장현과 가까운 사람임도 알고 있었습니다. 양은이 길채의 해를 입힐 경우 장현이 힘들어할 것을 걱정하며 길채의 행방을 알려주려는 성의를 보였지만 구원무는 그를 의심하며 양은이가 직접 길채를 찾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연준은 양은과 함께 가겠다는 제안을 거절하다가 마침내 허락해줬습니다. 구원무는 연준의 말을 믿게 된 것은 연준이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다고 느낀 것뿐만 아니라 길채를 되찾기 위한 열망 때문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길채 혼인 전에 다른 남자와 야반도주를 했던 사실은 사실이며 길채와 결혼한 후에도 그녀를 남편으로 부르는 호칭에서 길채에 대한 미묘한 불안을 느끼게 했습니다. 길채는 자신이 피로 쓴 서신을 전달해도 구원무는 눈물을 흘리며 길채를 되찾으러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연준의 도움도 거절하고 스스로 길채를 찾아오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나 길채가 없어도 길채를 항상 생각하는 나 자신을 깨닫게 되면서 내면의 고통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혼자 술을 마시다가 예전에 길채가 선물해준 옷을 떠올리며 무기력해지고 몽골인들을 만나러 갔을 때 소 주인의 딸이 장현을 유혹하려는 모습을 보면서도 길채에 대한 생각을 떼어낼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 예고편에서 각화가 장현에게 간절한 마음을 보여주며 속건을 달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로써 지난 티저 영상에서 본 장현과 길채의 재회 장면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양은 덕분에 길채의 소식을 듣게 된 장현은 그녀를 찾아내기로 결심하고 길채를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심양까지 달려온 구어가 길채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무는 자신이 의심한 모든 것이 사실임을 깨달으면서 분노에 휩싸이고 다시 한번 조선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자신의 남편이 그 모습을 보았다는 사실을 모르는 길채는 미래에 더 큰 시련을 겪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더 흥미진진한 전개를 기대해봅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